네, 오늘은 이사야 오십오 장입니다. 오십오 장 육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하나님을 만날 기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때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 하나님을 아무데나 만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때가 있다고 오늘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지만 성경은 만날 만한 때라는 표현을 사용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은혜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특별한 기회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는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오늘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하나님을 만날 가장 좋은 때라는 것입니다. 어, 가까이 계실 때는 어떤 때인가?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실 때가 언젠가, 그 타이밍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는 언제인가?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는 회개할 때입니다. 죄가 깨달아지고 마음이 찔릴 때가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는 때입니다. 제가, 어, 하나님 어떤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제, 어, 기도하는 그 가운데 갑자기 저의 죄가 깨달아지는 겁니다. 저희 죄가 깨달아지는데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죄로 말미암아서 나는, 어, 지금 죽으면 바로 지옥이기 때문에, 어, 그게 문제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회개를 거치고 나서 영적인 눈이 열어지고, 어, 그 다음에 이 영적인 눈이 열어지니까 바로 눈앞에 보이는 우리가 현상으로 보여지는 그 현상 너머에 영적인, 어, 그러한 흐름이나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 그러한 영의 눈이 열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회개 때에 하나님이 가까이 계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 깨달으시고 하나님께 회개의 영을 달라고, 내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어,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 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어찌할꼬, 왜 그랬을까요? 이 죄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것이 깨달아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장 어려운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정직하고 내가, 어, 착하고 뭐, 어, 나만 하면 천국까지, 나 같은 정도가 천국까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제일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형제를 보고 나가라, 어, 이렇게 말하는 그 자체도, 자체도 하나님은, 어, 살인죄라고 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내가 죄인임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어, 정말 하나님 가까이 계실 수 없습니다.
자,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는 때, 계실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을 찌르고 눈물이 날 때, 하나님이 어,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자꾸만 내 마음이 아파, 눈물이 나, 이럴 때는요, 음, 하나님이 가까이 다가오신다는, 다가오시는 때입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에, 계실 때입니다. 어, 또 가까이 계실 때는 고난의 때입니다. 고난의 때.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연약해지고 무너질 때, 우리가 아플 때, 어려울 때 하나님 오히려 그때 가까이 계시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일을 기약합니다. 어, 사단 마귀가 스크루트 그 삼촌과 마귀의 이야기가 있는데 거기에서 미루라고, 어, 내일 하게 해라. 내일 하게. 오늘은, 오늘까지는 어, 먹고 내일 다이어트 하자. 오늘까지는 내가 허랑방탕하게 살고 내일부터 하자. 이렇게 많은 사람이 내일을 기억하지요. 기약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자, 오늘까지만 쉬고 내일까, 내일부터 말씀을 읽자. 예, 성경은 그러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즉 지금이 바로 하나님이 가까이 계시는 바로 그때라는 겁니다. 구원의 기회는 오늘이고 회개의 시간은 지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를 놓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어느 시골 마을에 큰 홍수가 나서 다리가 끊겼습니다. 구조대가 배를 보내서 사람들을 구하려고 했지만 한 노인은 나는 아직 괜찮아, 어, 또는 아, 이 정도는 괜찮아 라며 기회를 계속 미뤘습니다. 결국 물살이 거세져서 더 이상 배가 들어오지 못했고 그는 구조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은혜의 때를 미루다 보면 두 번 다시 같은 기회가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두렵지 않습니까? 내가 교회 안에서 주님 주님 주님을 불렀는데 주께서 도무지 내가 너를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한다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차라리 음, 교회를 안 다녔다면 덜 억울하지 않아요. 덜 억울하잖아요. 그런데 교회를 열심히 다녔다고 생각했는데 주님이 천국에 갔는데 도무지 내가 너를 모르겠다. 이거 어떡하실 거냐고요. 어떡하실 거냐고. 음, 네. 그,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어, 저희 남편이 아프고 제가 이제, 어, 주님 앞에 갔습니다. 천국에 갔습니다. 그런데, 어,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회개하고 갔더라면, 갔더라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예수님께서 막아주시고 예수님께서 통과시켰을 텐데, 쟤는, 어, 저는 어떤 죄가 하나님 앞에 걸렸냐? 여호와를 훼방한 죄, 여호와를 훼방한 죄, 성령 훼방죄, 성령 훼방죄를 보여주시는데, 음, 정말 이대로 갔다가는 난 지옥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얼마나 깨어나고 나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어, 회개하고, 예, 회개할 때, 예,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는 회개할 때, 그렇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이제 정말 지금도, 어, 제가 게으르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어, 그, 어, 그러한 모습으로 제가 변했지 않습니까? 제가 새벽에 절대 일어나서 이렇게, 어, 하나님 말씀 전할 수 없습니다. 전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어, 말씀을 다시 한번 보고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오늘은 찬양이 몇 장이냐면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이게 유튜브에 올리는데 이 찬양이, 어, 뭐 저작권 때문에 걸린다 그래서 못합니다. 여러분도 삼백이십오 장 기억하시고, 어, 찬양을 네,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사람으로 어떻게 제가 변화되었겠습니까? 지금도 아침에 일어나려면 굉장히 힘듭니다. 어, 그리고 또 몸이 제가 또 가벼운 사람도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일어나기 어렵지만 제가 주님을 만날 만한 때에 네, 찾으라. 네, 그 말씀 때문에, 그 말씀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음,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어, 그런 음성에, 음성에 마음을 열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마다 지금 주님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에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만날 만한 때에, 주님이 가까이 계실 때에 우리가 주님을 찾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시고 오늘 들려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음, 우리가 회개의 때, 회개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는 회개의 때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을 찌르고 눈물이 날 때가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고난의 때, 가까이 계실 때는 고난의 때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고난 중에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아픈 성도들에게 이때가 치료와, 치료와 회복의 은혜의 때가 되게 하시고 위로와 평강의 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는 미래를 준비하는 지금이 주님을 만나 인생의 방향을 새롭게 하는 은혜의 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공동체에게는 지금이 바로 부흥과 회복의 기회가 되게 하시고 이 민족과 열방에게도 지금이 구원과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을 붙잡게 하시고 내일로 미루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우리의 복임을 믿습니다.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는 말씀을 붙잡고 오늘 지금 주님을 찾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 기도를, 우리의 소망을, 우리의 문제를, 우리의 경제를 하나님 열어주시고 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어, 전세가 나가게 하시고 엘에이치로 전세가 나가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정말 새로운 직업, 또 제이의 인생을 꿈꾸는 사랑하는 어, 자녀의 싸우니 주님 그 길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그 길을 열어 주옵소서. 정말 제이의 인생을 아름답게 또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도와주실 때 우리 자녀들이 예수 믿고 구원에 이르게 도와주시고 모든 문제들 가운데 아픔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손이 오늘 지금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아서 하나님 해결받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는 크신 그 사랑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 위에 성도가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